그 성공회 대학교의 전신인 성미카엘 신학원이 백 년 전에 아, 창립된 날짜가 꼭 사월 삼십일입니다. 그 학교가 천구백팔십이 년에 전두환 군부에 의해서 강제 폐교를 당했었습니다. 그리고 만들어질 때 자그마한, 어, 대학이 아닌 대학에 준하는 각종 학교라는 이름으로, 어, 만들어져 가지고요. 그 대학이 지금은, 어, 성공회 대학교가 되어 있습니다. 성공회 대학교가 된 지 꼭 이십 년입니다. 공통점이 있는데요. 하나는 그 성공회 성미카엘 신학원이라고 하는 그 학교가 항동에 만들어질 때 그 당시 그곳은, 어, 포도밭이었습니다. 구민교회가 여기 만들어질 땐 제가 듣기로는 여기가 목욕탕이었다고 이렇게 들었습니다. 그 목욕탕과 이 포도밭, 양자에 아마 비슷한 이 공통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두 번째 공통점은 역시 작다는 겁니다. 이 구민교회도 보니까 이십오 년간 아, 이 작은 교회로 왔는데 성공회 대학교가 대학교로 될 때 역시 아주 작은 학생이 불과 한 백 명밖에 안 되는 그런 작은 학교였는데요. 그때 저희가 내걸었던 것이 하도 작아서 그래도 뜻은 크게 세우자 해서 작은 대학 큰 학문 뭐 이렇게 아주 거창하게 세웠는데 이 교회는 작지만 목사님이 거성이라 역시 작은 교회지만 큰 신앙으로 시작이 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오늘 목사님의 설교도 또 이 작은 교회에다 두고 시대의 목자가 되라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걸 보면서 역시 큰 신앙은 작은 데서 시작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작다는 거에 늘 콤플렉스가 있어서요. 제가 딸 하나 있는데 사위를 얻을 때 무조건 저는 큰 사람이면 좋다. 그랬더니 정말 큰 사위가 와서 일 미터 팔십오짜리 왔습니다. 아, 그러다 보니까 제가 작은 데서만 늘 일을 하다가 이번에 별안간에 정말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경기도 교육청이라고 하는 이 인구의 사분의 일이 되고 학생 수로 얘기하면 전국의 이십육 퍼센트의 학생이 있고 선생님도 전국의 학교 선생님들의 이십사 퍼센트가 있는 어마어마하게 큰 경기도 교육청을 김거성 목사님이 등을 떠밀어 가지고 제가 조금만 컸어도 안 밀리는 건데 <laughs> 김거성 목사님이 워낙 거성이라 제가 그냥 밀려가지고 이렇게 신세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저는 어떻든 이 사회를 밝게 만드는 길이 있다고 하면 그것은 결국은 컴플렉스를 이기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 컴플렉스 이길 때 새로운 변화의 동력이 생기고 그 변화의 동력이 자기 자신만이 아니라 역사도 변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돌이켜보면 천구백팔십구 년 사월이 어느 때입니까? 문익환 목사께서 방북을 하시고 사이 선언을 만들어내시고 우리 한반도의 새로운 통일의 길을 열으셨던 역사적인 해고, 그 역사적인 사건을 기념하는 교회가 아마도 이 구민교회는 자의반 타의반 내려온 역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사실 그 역사가 육일오 남북 공, 아, 죄송합니다. 아, 천구백구십일 년 아, 남북 기본합의서를 만들어내고, 그리고 그것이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을 만들어내고, 그것이 이천칠 년 남북 어, 정상선언을 만들어낸 그 기초가 바로 그 문익환 목사님의 사이 선언으로부터 시작됐다고 하면 이 구민교회는 앞으로 어떤 선언을 만들어낼까, 그런 기대를 걸어보면서 여러분께 늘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시길 빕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